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소띠 여러분들의 올해 양력 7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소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그 소띠가 2025년 뱀띠해를 본 것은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몇 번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소띠가 이 축이라는 글자가 뱀띠를 나타내는 사라는 글자를 보게 되면 이것은 본인이 원래 활동하던 궤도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 소띠 여러분들이 뭔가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기존에 새로운 계획을 세웠는데 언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고민했다면 사실은 2025년 뱀띠해 때 뭔가 스타트를 하는 게 좋은 해가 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소띠는 오행으로 토가 되는데 이 뱀띠를 나타내는 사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화가 되기 때문에 화라고 하는 것은 화생토로 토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언가를 시작한다고 하면은 실제로 주변으로부터 원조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도움을 받는다거나 자신보다 먼저 그 일을 했던 경력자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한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출발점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라고 하는 글자는 제가 문을 나타낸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소띠라는 글자는 원래 액이라고 해서 약간 안 좋은 이미지가 있었는데, 만약에 소띠 여러분들 중에 건강에 관련된 일을 하려고 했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그와 유사한 사람의 신체를 다루는 일을 하려고 했던 분들은 특히 2025년에 자신의 자격증이라던가 아니면 자신이 공부한 바를 펼치는 그런 시작점으로도 굉장히 좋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런 와중에 이렇게 7월을 만나게 되면 또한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왜냐하면 소띠를 나타내는 축이라는 글자와 이 사라는 글자는 이런 식으로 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삼합이라고 해서 어떤 목적을 공유하면서 뭔가 진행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데, 7월을 나타내는 이 미라는 글자는 소띠와는 같은 토에 해당하는 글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곧 비견이라고도 얘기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소띠가 뭔가 2025년 뱀띠해는 새로운 출발이라던가 운동의 시작을 의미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진행하는 와중에 이렇게 미라는 글자를 만나면은 여러 가지 키워드가 생기게 됩니다. 자, 비견이라고 하는 것은 경쟁심을 나타내고 또한 소띠한테는 굉장히 독립심이나 자존심을 나타낼 뿐더러 사람으로 말하면 형제 자매라던가 아니면 동료 관계가 주요 테마가 됩니다.
자, 그래서 소띠가 2025년 뱀띠해를 만난 이후에 7월을 만나게 되면 자신의 뜻을 밀어붙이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커지게 되고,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알게 모르게 경쟁 구도가 형성되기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분들께는 자기 주도적 활동을 확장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 소띠가 직장 생활을 한다면 주변 인물들과의 의견 충돌이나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 그런 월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사라고 하는 글자는 아까 제가 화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것은 곧 자신보다 윗사람을 의미하기도 하고, 이 7월은 같은 토이기 때문에 이것은 동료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원래 사와 축이 만나면 아까 제가 합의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것은 곧 합의를 의미하고 서로의 의견이 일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토라는 글자가 들어와서 충을 하게 됩니다. 이 소띠를 미가 충을 하게 되는데, 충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합을 통해서 뭔가 일을 진행하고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충이 들어오면은 합이 깨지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한 소띠하고 이 소띠를 나타내는 축이라는 글자와 이 미라는 글자는 같은 토인데, 이 축과 미는 전혀 반대편에 있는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곧 나와 비슷한 동료이기도 하지만 내면에서는 굉장히 반대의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소띠가 실제로 이 뱀띠를 만나서 뭔가 진행하기 좋았는데 7월을 만나게 되면 주변 인물들 때문에 뭔가 진행하는 것에 대한 합의라던가 잘 하고 있던 것의 분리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가 좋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이제 비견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합을 하고 있는 것을 깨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만약 소띠가 이 뱀띠를 만나서 뭔가 새로운 출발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었다면 사실은 이 비견과의 재물을 나누거나 아니면 지출이 많아지는 구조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소띠가 재물운에 있어서는 실제로 지출 계획을 잘 세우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소비가 굉장히 생길 수 있고, 또한 이런 식으로 주변 인물 때문에 합이 깨지는 역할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나 금전거래에서 소띠가 사람을 너무 믿기보다는 굉장히 객관적인 판단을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인간관계나 이제 연애운을 보자면 비슷한 토의 기운으로서 동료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축과 미는 전혀 반대에 위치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곧 반대 성향을 가진 사람, 내가 아닌 반대편을 끌어안고 함께 가야 되는 그런 월이라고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것을 추구하거나 진행하다가 7월이 되면은 의외의 사람과 주도권을 놓고 다툼이 생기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소띠 분들 중에 연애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만큼은 7월만큼은 원래 자기랑 잘 맞았던 사람도 반대의 성향이 나타나게 되면서 의외의 의견 차이를 비롯해서 자존심 싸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미라는 글자는 자신과 반대의 의미를 나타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소띠가 만약에 현재 솔로라면은 만약에 이성을 만난다고 하면은 겉으로 볼 때는 비슷한데 알고 나면은 굉장히 반대의 성향을 가진 그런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소띠 같은 경우가 2025년 뱀띠를 만난 것은 우선 시작을 하는 좋은 출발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뭔가 일이 진행되거나 아니면 인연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사실 잘 다루게 되면 좋은 어떤 인연으로 다시 변화하거나 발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화라고 하는 것은 토를 생하는 데다가 또 7월에 토를 만난 것이기 때문에 건강으로 보자면은 비위가 굉장히 에너지가 강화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모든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약해도 문제지만 너무 강해도 문제가 되는 것이니까 소띠 여러분들 중에 소화기가 좀 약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7월에 잘 체한다거나 아니면 소화불량이 일어난다거나 속이 더부룩하다거나 이런 걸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미라고 하는 것은 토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뜨거운 여름의 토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토가 굉장히 왕성하게 되면은 수가 굉장히 약해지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수가 이렇게 약해지게 되면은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산부인과 질환에 유의해야 되고, 남성 같은 경우에는 비뇨기과 질환에 유의해야 되는 그런 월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소띠가 뱀띠를 만난 것은 새로운 것을 도모하고 출발하기에는 굉장히 좋고, 7월이 되면은 주변에 많은 유대관계가 생기기도 하지만 의외로 반대의 성향을 가진, 축과 미는 반대이기 때문에 반대의 성향을 가진 어떤 그런 발견으로 인해서 원래 본인이 진행했던 것에 대한 합의가 깨지거나 뭔가 일에 지체되는 경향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소띠 여러분들은 이런 면을 잘 조절하셔가지고 의외로 주변 사람들을 잘 끌어안고 나와 반대되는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든다면 의외로, 자, 미 다음에는 이제 신월이 오게 됩니다. 자, 신이라고 하는 것은 소띠가 볼 때는 재물의 출발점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소띠한테는 굉장히 좋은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7월에 굉장히 좋은 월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우리 소띠 여러분들의 2025년 양력 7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